대한민국 문화계에 지각 변동이 일어났다. 전통예술의 깊이를 지닌 국악인 김준수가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 삼성과 이백억 원 규모의 광고 계약을 체결한 것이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계약 발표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다. 최고의 가수를 놓치지 않아 다행입니다. 이 짧은 한마디는 단순한 찬사 이상이었다. 그것은 한 예술인의 존재가 기업. 대중의 반응은 두 갈래로 나뉘었다. 한쪽은 경이로웠고 다른 쪽은 의아했다. 국악인, 광고 모델, 그것도 이백억. 하지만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이 계약은 단순한 광고를 넘어서는 문화적, 상징적 의미를 품고 있다. 김준수는 단순한 소리꾼이 아니다. 그는 판소리의 전통을 이어받으면서도 새로운 감각으로 재해석해온 예술인이다. 그가 무대에 오를 때면 고전은 고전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관통하는 메시지가 된다. 이재용 회장이 그를 최고의 가수라고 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삼성이 선택한 것은 단지 한 명의 예술인이 아니라 한국의 정체성을 품은 이야기꾼이다. 그는 전통의 한계를 허물고 그 속에 숨겨진 에너지와 가능성을 글로벌 시장에 소개할 준비가 되어 있는 존재다. 광고의 얼굴로서 김준수는 소비자에게 제품을 넘어선 감성과 가치를 전달할 것이다. 이 계약은 산업과 예술, 과거와 미래, 기술과 감성이 만나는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김준수가 있다. 김준수는 오랜 시간 무대 뒤편에서 누구보다 뜨겁게 소리를 갈고 닦아온 예술인이다. 전라남도 강진의 작은 마을에서 자라난 그는 어린 시절부터 소리에 매료되었고 마치 숨쉬듯 자연스럽게 판소리와 함께 성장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색을 넘어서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 그 자체였다. 그가 국립창극단의 최연소로 입단한 순간 이미 많은 전문가들은 새로운 시대의 소리꾼이 나타났다고 말했다. 하지만 김준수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전통을 고수하는 동시에 대중과 소통하기 위한 끊임없는 실험을 이어왔다. 두 번째 달과의 협업을 통해 판소리를 재해석하고 예능 프로그램에서 대중성과 소리의 무게감을 동시에 보여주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무대 위에서 늘 진심을 노래한다는 점이다. 판소리 수궁가 완창 무대에서 보여준 집중력과 감정의 밀도는 국악의 품격을 다시 쓰는 순간이었다. 이러한 진정성과 실력, 그리고 독보적인 예술성은 삼성이라는 브랜드에 딱 맞는 이미지다. 단순히 얼굴이 잘 알려진 셀럽이 아니라 브랜드가 지향하는 철학과 깊이를 함께 전달할 수 있는 브랜드 스토리텔러. 김준수는 제품을 팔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브랜드의 혼을 담아내는 상징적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가 모델로 등장하는 광고는 단순한 상업물이 아닌 한편의 문화 콘텐츠로 확장될 수 있다.
이제 우리는 김준수를 통해 묻는다. 진짜 아이돌은 누구인가? 단지 춤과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한 시대의 감성과 정신을 대표하는 사람. 전통에서 출발했지만 미래로 향하는 예술가. 바로 김준수다. 그를 통해 우리는 알게 된다. 진정한 예술은 시대를 초월해 사람을 움직이는 힘이라는 것을. 삼성은 왜 김준수를 선택했을까? 단지 그의 이름값일까? 아니면 실력과 상징성 때문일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스토리라는 단어로 귀결된다. 삼성은 단순히 판소리를 잘하는 소리꾼을 선택한 것이 아니다. 그들은 하나의 문화서사를 선택한 것이다. 김준수는 전통예술이라는 오래된 뿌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현대화의 연결고리를 스스로 만들어낸 창조적인 예술인이다. 기업은 제품을 판매하는 동시에 브랜드의 철학과 가치를 전달해야 한다. 삼성이라는 브랜드가 강조하는 것은 무엇인가? 기술력, 글로벌 마인드, 그리고 혁신을 통한 연결. 김준수의 이야기는 바로 이와 맞닿아 있다. 그는 전통예술이라는 오래된 형식을 새로운 감각으로 재해석했고, 이를 통해 세대 간, 문화 간, 장르 간의 장벽을 허물었다. 기술이 연결을 위한 수단이라면 김준수는 그 연결을 소리로 구현한 셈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소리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의 서사를, 감정을, 그리고 철학을 전달한다. 이러한 예술성은 브랜드와 소비자 사이의 감성적 교감을 만들어낼 수 있다. 삼성은 그런 점에서 김준수를 브랜드 스토리텔러로 기용한 것이다. 그의 존재 자체가 이미 이야기고, 그 이야기가 곧 브랜드의 정체성을 강화해주는 자산이다. 또한 글로벌 무대에서 김준수는 한국다움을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이다. 세계가 주목하는 것은 더 이상 단순한 한류 콘텐츠가 아니다. 그들은 왜 한국적인가, 어떤 깊이를 가지고 있는가?를 묻고 있다. 김준수는 이러한 질문에 답을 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예술가 중 한 명이다. 판소리를 통해 전통을 이야기하고 현대적인 감각으로 그것을 재해석하며 문화의 중심에서 진화를 이끄는 사람. 이러한 상징성은 단순한 광고 모델로서가 아니라 브랜드 이미지 자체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한다. 삼성의 제품이 김준수와 함께할 때 소비자는 단순한 기능을 넘어서 문화적 가치를 느끼게 된다. 그것이 바로 진짜 프리미엄이다. 이 이백억 원의 계약은 단지 금액으로 평가할 수 없다. 그것은 한 예술가와 한 기업이 만들어낼 미래에 대한 투자이며 문화와 기술이 만나는 교차점이다. 우리는 늘 아이돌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특정한 이미지를 떠올린다. 화려한 무대, 완벽한 안무, 글로벌 팬덤. 그러나 시대는 변했고 이제는 예술성과 정체성을 동시에 갖춘 인물이 더 큰 주목을 받는다. 김준수는 바로 그 흐름의 중심에 있다. 그는 기존 아이돌의 개념을 뒤흔들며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다.
판소리라는 전통 장르에서 출발했지만 김준수는 단 한 번도 고리타분하다는 인상을 준 적이 없다. 오히려 그가 무대에 오르면 전통이 가장 세련된 형식으로 탈바꿈한다. 강한 눈빛, 섬세한 발성, 깊은 감정의 흐름은 관객을 몰입시키고 소리의 매력을 재발견하게 만든다. 그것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삶을 들려주는 것이다. 이런 점에서 김준수는 단순한 국악인이 아니다. 그는 아이돌 삼 점 영, 즉 정체성, 예술성, 대중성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다. 그는 스스로의 길을 만들었다. 아무도 걷지 않은 길이었기에 더 외롭고 힘들었겠지만 그 길 끝에서 그는 누구보다도 독보적인 존재가 되었다. 판소리라는 언어로 전 세계 팬들과 소통하고 대중 예능에서도 자신의 진정성을 잃지 않으며 공연과 음원, 예능까지 전방위적으로 확장하고 있다. 삼성의 입장에서도 김준수는 대체 불가능한 모델이다. 단순히 유명하다고 해서 선택된 인물이 아니라 한 시대의 정신을 담아낼 수 있는 상징이기 때문이다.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는 단순히 제품이 아니다. 그것은 시대의 흐름, 한국의 감성, 그리고 문화의 가치다. 이제 아이돌은 단지 무대를 빛내는 존재가 아니라 사회와 문화를 이끌어가는 리더가 되어야 한다. 김준수는 그 정점에서 누구보다 조용하지만 강력한 목소리로 시대를 말하고 있다. 그의 소리는 더 이상 과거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그것은 현재를 흔들고 미래를 만든다. 김준수는 그렇게 아이돌이라는 단어에 새로운 의미를 더하고 있다. 이백억 원이라는 액수는 결코 작지 않다. 일반적인 아이돌 광고 계약조차도 수십억 원대에서 형성되며 이조차도 한류 스타들에게만 허용된 특권이다. 그런데 국악인이자 판소리꾼인 김준수가 이 거대한 액수를 받아냈다는 사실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선다. 그것은 한국 문화의 가능성과 정체성, 그리고 기업이 바라보는 가치의 전환을 의미한다. 삼성은 단순한 광고 계약을 맺은 것이 아니다. 그들은 하나의 예술적 철학을 사들였다. 그것은 전통이라는 콘텐츠가 이제는 경쟁력이자 차별화 전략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믿음에 기반한 투자다. 김준수는 상품이 아니라 메시지를 가진 예술가다. 그의 소리에는 혼이 담겨 있고 그 혼은 브랜드가 아무리 많은 자본을 들여도 만들 수 없는 진정성을 지닌다. 이 계약을 통해 삼성은 앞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펼쳐나갈까? 단순한 제품 홍보가 아닌 문화와 기술이 융합된 새로운 콘텐츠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크다. 예를 들어 김준수의 소리를 에이아이 음원에 접목시킨 소리 기반 힐링 앱, 전통악기를 소재로 한 제품 광고, 혹은 국악 기반의 사운드 브랜딩. 이런 시도들은 단지 눈에 보이는 마케팅을 넘어 소비자의 감각과 감정에 직접 닿을 수 있다.
또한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콘텐츠에서도 김준수는 강력한 자산이 된다. 세계는 지금 고유성과 정체성을 가진 콘텐츠를 찾고 있다. 케이팝이 글로벌화되면서 이제는 K의 깊이가 중요해졌다. 비티에스가 한글 가사로 세계를 감동시켰듯 김준수는 한국 전통 소리로 글로벌 감성을 울릴 수 있는 예술가다. 그의 존재 자체가 대한민국의 문화적 자산이며 이를 브랜드와 연결한 삼성은 가치를 아는 기업이라는 이미지까지 얻게 된다. 결국 이 이백억 원은 단지 지불한 비용이 아니다. 그것은 예술이 가진 무형의 가치를 금전적 언어로 환산한 하나의 선언이자 미래에 대한 담대한 베팅이다. 이 한 번의 계약이 다른 기업들, 다른 예술가들, 그리고 소비자들의 인식을 바꾸는 시발점이 될 수 있다. 문화는 늘 소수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오늘 그 소수는 김준수라는 이름으로 시대를 이끌고 있다. 김준수는 더 이상 단순한 국악인이 아니다. 그는 소리를 넘어 하나의 문화 브랜드가 되었고, 이제는 한 명의 예술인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서사가 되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진정성이 있다. 소리를 할 때에도, 무대에 설 때에도, 방송에 출연할 때에도 그는 늘 스스로를 잃지 않는다. 그 진정성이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브랜드의 마음도 움직인 것이다. 삼성이 그를 선택한 것은 단지 실력이나 명성 때문만은 아니다. 김준수는 전통과 혁신, 깊이와 대중성, 고요함과 강렬함이 공존하는 예술가다. 그리고 그런 존재는 시대를 대변하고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주며 문화의 방향을 바꾸는 힘이 있다. 우리는 그를 통해 국악이 얼마나 강한 콘텐츠가 될 수 있는지를 목격하고 있다. 이제 사람들은 묻기 시작한다. 국악이 광고 모델이 될 수 있을까? 전통이 과연 젊은 세대와 연결될 수 있을까? 김준수는 그 모든 질문에 이미 답하고 있다. 예술의 본질은 공감이다. 국악이든 팝이든 그것이 진심에서 비롯된다면 세대도 국경도 뛰어넘는다. 김준수는 그것을 몸소 증명해 보였다. 앞으로 그는 광고에서, 무대에서, 방송에서 더 자주 우리와 만날 것이다. 그의 소리는 단지 한국의 과거를 담은 것이 아니다. 그것은 현재를 말하고 미래를 제시하는 살아있는 문화다. 우리는 지금 한 명의 예술가가 어떻게 한 시대의 상징이 되어 가는지를 지켜보고 있다. 김준수, 그는 이제 단지 소리꾼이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브랜드를 이야기하는 새로운 언어다. 그리고 그 언어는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더 깊은 감동을, 더 멀리 퍼져나갈 울림을 품고 있다.